어디가 아프신가요? 야, 이런 거 찍는 거야. 오늘 하루 끝! 어!
야림 선수.
저희 화천에서 경기예요.
이제 경기 시작해요, 이번 오늘은 유튜브 데이.
예! 달콩, 뭐해? 뭐해?
내가 정말 유튜브에 해야 좀 찍어.
오, 예! 끝.
오게 티도 티가 나 찾는 거죠 원 눈부시게 빛나 빈틈이 없지 넌 내 눈에 넌 내 눈에 넌 내 눈에.
아, 역시 사람이 많군요. 네.
깜짝아, 안 돼요, 오늘.
네, 안녕하세요.
너무
네, 잠깐만, 너무 어디가 아프신가요?
마음이 아파요.
<laughs> 사연이 어디 아프신가요?
얼굴.
아, 네네. 이런 거 부끄러워? 왜?
어? 뭔가 부끄러워.
아, 네, 안녕하세요. 여름도 아닌데 좀 많이 까맣군요.
저요?
네. 아직 여름 전인데. 아, 네, 안녕하세요. 봐봐.
발가락 어때?
새 거인가요?
네, 새 거예요.
발가락이 왜 이렇게 길어?
잘 보시면요. 네.
사랑하는 아버님한테 한마디.
제 아빠요? 응. 사랑합니다. 저 지금 바빠요, 언니. 앞에 거기 있나 사다리?
저희 이제 오후 운동 가기 전에 테이핑하러 왔습니다. 옐캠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림이 발냄새는 어떠신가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하림이 발냄새요?
네.
쌤 오늘 똥머리가 잘 되셨네요.
오늘 쌤 기분이 좀 안 좋으신가 봐.
왜?
왜? 테이핑 좀 세게 하셔.
<laughs> 너가 발냄새를 세게 풍긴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네, 잘못했네.
<laughs>
물집? 자,
아, 여기 조명이 너무 안 좋다.
아, 일로 오세요. 여기 조명 좋거든요, 지금.
안 돼.
지금 예린이.
저희 팀 최고 미녀 최정윤 언니입니다.
아, 예. 아, 잠깐만, 정윤이 왜 이렇게, 잠깐만, 왜 이렇게 빛이. 내가 미인인 걸로 하자. 미녀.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동영상이야? 어, 유튜브. 화이팅! 아하, 아하하. 그만.
이 노란 색깔까지 진짜 기린 같다.
헐.
안녕하세요.
인사는 참 잘해. 야, 성현이 일로 와봐.
뭐야. 나만 남생이네.
너 지금 굉장히 병아리 같지 않아?
제가 정말 기린 같나요?
오늘 서로.
제가 정말 기린 같은가요?
아니요, 전봇대요, 전봇대.
기린 같으면 좋아요, 구독.
내 구독자 늘겠다. 제가 진짜 기린 같은가요? 그럼 꼭 알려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누가 현지 예쁘다 해가지고.
나 안 나올게. <laughs> 아니, 근데 아마 그분 잘못 보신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그니까 그런 것 같아.
하지만 너까지.
날씨 좋노? 저 오늘
이하림 씨 오늘 날씨 어떤가요?
아, 오늘 진짜 좋아요. 지금 우산 챙기셨어요? 오늘 우산 챙기.
저는 우산 항상 있어요.
네, 오늘 날씨 진짜 좋잖아요. 약간 오늘 사실 운동 말고 좀 피크닉을 해야 될 날씨인데. 재현 씨! 자, 창녕 소녀들 출근길. 다시 와, 다시 와.
출근길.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 화이팅! 진주 씨. 저기서부터 되게 시크하게 걸어오시던데.
네, 오늘 컨셉 시크해요.
네.
줄리아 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언니?
자, 현지 씨. 아, 현지 씨. 아니, 오늘 아니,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교정기 말하려고. 저 오늘 아직 이지 했다고 말하고 싶지만
이지.
아니, 이지 그거 노래 뭐지? 아, 이지 노래 몰라?
아, 너 지금 뜸을 너무 들여.
것 같은데.
아, 요즘 촬영 역시
MG.
됐어. 지금 진주씨 지금 몇 시죠?
6시 28분. 저희는 바로 밥을 먹어요.
네.
배고파요.
나 진짜 오늘 운동할 때 진짜 배고팠어, 근데. 뭘래요? 야, 니 내일 뭐 할 거야? 안녕하세요. 많이 왔습니다.
빨리 오셨습니까?
네. 오늘만 I love you. 가열씨 오늘 운동 안 하신 거 땀 한 방울도 안 흘리셨는데.
예, 고생했다, 고생했다.
오늘 공주 다녀오세요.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룰루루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지금 우리 시유 나들이 갑니다.
하림이 기다리느라 지금 배가 상당히 고프거든요.
지금. 아, 네네네네. 한번 이놈들 잡았다, 이놈들.
야, 올리래. 하림아 올리래. 하림아 올리래.
뭘 올려요?
이거 올리래.
안 보네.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했다.
그녀는 오지 않습니다. 내가 한번 빵 일로와 일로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laughs> 괜찮아. 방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민 주마오.
지민, 지마오, 지민, 아, 배 아파.
더 빠른 것 같아.
오이. 하리마 운동선수 같아. <laughs> 어. 하리마 속도 빨라 지금? 그니까 다리가 안 빨라 보여. <laughs>
말도 안 돼.
오이. 대박. 정윤아, 너 질 수 없잖아. 아, 정윤아, 너 let's go해.
Let's go, let's go 해.
좋아.
초록이 가자.
나는야 트레이너. 오, 좋다.
우리 4세트인 거잖아.
뭐가 달라?
오이.
다리 뭔데? 아니 햇빛 들어오네 또.
붕어빵 한삼동 다 한 거지?
네. 붕어빵 한 다?
어, 붕어빵 한삼동.
오케이.
제발.
믿을게 정면아, 믿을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년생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이겨내라 이겨내! 하나 둘 셋.
ISTP 답구만. 강해. 피부만 약하구만.
다 먹었죠? 저는 커피 안 먹어요. 아, 부럽다. 어, 일어났다. 잘 자.
하림 씨. 좀 많이 힘들어요?
아, 근데 저 머리가 너무 길죠? 그러니까 이겨주세요.
아, 이겨야죠.
골 넣으면 다 막아줘요.
아, 골 넣어주면 막아줄게요.
알겠어요. 아니, 다 막으면 골 넣을게요.
좀 막아볼게.
아, 알겠어요. 그러면 그 5개 안에 제가 한 골 넣을게요.
그럼 기세에 몰아. 그래. 그럼 뒤에 은영이가 또 골 넣어주고. 어때, 은영아?
은영이가 골 저 한 골 넣으면 돼요.
그럼요, 맞아요.
그 대신 예린 언니가 다 막기.
오케이.
맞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너 지금 다 챙겼어?
저도 다 챙기긴 했는데 한 번 더 확인하려고.
애들 오면 한 번씩 더 확인하자.
네.
얘들아, 다 챙겼지?
네. 네.
바람막이, 레인자켓, 또 뭐 있어?
유니폼, 신가드, 충전기, 지갑, 잠옷, 세면도구.
유니폼, 축구화, 신가드, 충전기, 지갑, 잠옷,
예.
세면도구, 스킨로션, 약.
그 정도면 뭐, 나 베스트. 그 정도면 뭐. 와우.
일단 제 유니폼 축구화만 챙기면 돼. 왜 이렇게 짐이 없지? 고민 고민하지 마.
걸.
나의 짐, 은영이 짐, 은주 짐.
결제가 실패되었습니다.
진주가 사준 커피.
여러분, 제가요 제니 머리를 해봤는데요.
아, 네.
혹시 어떠신지 댓글 한 말씀. 아니,
너 진짜 악플 달려도 괜찮아?
아, 커트. 안 될 것 같아. 아니, 얼굴 보지 마시고 머리카락만 봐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댓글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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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말아주세요.
악플 마구마구마구.
<laughs> 쓰지 말아주세요.
지금 댓글 달릴 거 하나 더 있거든.
뭐?
설아. 기린 닮았냐 안 닮았냐.
논란이야 지금?
어, 지금 완전 논란돼가지고.
생긴 거? 아니, 키 말하는 거야, 생긴
다.
닮았다.
키랑
<laughs> 닮은 것 같다. 한 표, 한 표. 정서아 선수 이거 보시면.
오! 와.
넘어온 거 아니겠지?
아닐 듯. 아직 45분이잖아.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아니, 요즘 저렇게 변해?
네, 우리 원정 가는 길. 우리 이제 한번
한 거 좀 보여주면 안 되는데.
지나갑니다. <laughs> 아, 우리 승현 씨.
네네.
우리 원정 가는 소감이 어떠세요?
이만큼 내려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대답을 안 하나. 첫 원정 어때?
긴장돼요.
긴장돼?
응.
뭐가 긴장돼?
첫 원정이잖아요. 첫 원정을.
하나, 둘, 셋.
파이팅.
어떠세요?
에? 지금 못 듣고 있는 거야?
안 들리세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승현이 바보.
안 들려?
승현이 바보. 이하림 선수. 자, 원정. 이거 와, 이거 언니 뭔지 알겠다. 내 얼굴 크게 하는 각도네. 내 얼굴 커지는 각도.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개웃겨.
얘가 제일 웃긴 것 같아.